지금 커리로 가가지고 뭐 하나 먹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잘 모르겠다.
왔다, 왔다, 왔다. 야, SE 방향.
어디?
SE 방향 하나.
우리 뒤?
어, 나 있는데. 어, 아, 나 죽었어.
네.
밑에 또 있어. 165, 210.
빨리 나, 아유. 너 왜 혼자 쏘냐, 미친놈아. 쟤 스쿼드인데.
아니, 맨 앞에가 내 앞에까지 바로 왔었어.
하나 기절.
오케이.
셋 중에 하나가.
하나
오케이.
내 보고 있었는데 한 명을 못 본 거야. 근데 내 바로 옆에까지 와가지고 걔 먼저 쐈지. 안 그러면 걔가 날 먼저 쏠 거였어.
아, 나 기절.
기절.
오케이. 얘 내 앞에 하나 있어.
기절.
내 앞에 하나. 여기 앞에 있다.
다 죽인 거야? 종민이 엄청 잘하는데?
모르겠다.
익사. 응? 더 왔나 본데?
양각이네. 익사했습니다는 뭐야, 씨발.
어, 저기 있다. 오, 종민이 잘 찾는다.
기절.
어,
종호도 기절.
네. 종호?
종호 지금 말 안 되는 것 같아.
어디에서 기절이야?
종호, 어, 뭐야? 아, 여기 뚫려 벽?
아니? 창문 통해서 쏜 거지.
종호 네트워크 지연 뜨더니 말이 안 들린대.
왔다.
왔다, 올라온다, 이제. 오, 그러면 그냥.
나이스. 종민 개쩔어. 어. 일단 에너지부터 먹어. 에너지 채워. 보상부터 채워.